자, 시온이가 만든 street, 레고 street. 얘들 다 어디 가나요? 뭔가 들고, 어? 얘는 음, 뭔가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요.
영화관.
음, 도둑을 잡으러 가고요.
도둑을 잡으러 갑니다. 여기는 방송하고 있어요.
음, 어, 여기는 방송 장비, 방송하고 있는 사람들.
지금 뭐라고 하냐면요.
음,
여기서 몇 년부터 여기를 어 여기서 어 막 꾸몄나요?
음,
어 여기 어, 몇 년을 만들어서 이천 년에 만들어서 이천 년부터 그랬죠.
음, 음.
일, 일 년씩 그랬어요.
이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요?
이 사람 이, 어, 여기 이천 년 때부터 이천이십오 년 때까지 여기에 있는 스타일을 다 꾸며주고 있대요.
음, 음,
그때 방송을 한, 합니다.
음, 영화관을 고치고 있군요.
여기 집이 있어요.
음. 근데 이 사람은 여기 왜 올라와 있나요?
이 사람은 그냥 저가 꾸몄어요.
아주 잘했네요.
근데 이 사람은 어, 구십사 살 때 돌아가신 사람이고요.
아, 이 사람 돌아가신 사람의 스태츄군요.
얘, 장, 얘 강아지고요.
강아지도 있군요.
풍선님의 닭다리가 있고요.
음, 네.